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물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물건입니다. 제주공항과도 아주 가까운 물건으로서 가격도 1억대로 아주 착한 물건인데요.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보시면요, 바로 왼편에 위치하고 있죠. 얼마 전에 여기 파클리프라는 물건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조금 더 그 왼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약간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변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인프라나 이런 것들은 가까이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앞에 요런 논밭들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2층이라도 전망이 완전 제대로 나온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활용을 해볼 수도 있겠죠. 사이즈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족들 구성 단위가 뭐 그렇게 대가족이거나 자녀가 두 분 이상이 된다거나 뭐 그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거주를 하실 수도 있고 다른 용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요 땅에다가 뭔가 신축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서 남쪽으로는 약간 막힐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차피 여기는 이제 전망 때문에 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크게 신경 쓰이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여기 뒤에 지어지는 우리 건물 때문에 시야가 가려지니까 그만큼 신축발이 조금 통하지 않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 24타경 7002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내도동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입니다. 대지권은 25평, 건물은 20평으로서 뭐 작지 않습니다. 5구제곱보다는 조금 더 넓으니까요. 감정가는 2억 3,900이었으나 지금 현재 최저가는 1억 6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경매로 낙찰돼 가지고 바로 2, 3개월 만에 매매가 됐던 물건이기도 하고요. 제주도 하면 바닷가, 바다 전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휘하고 있기, 주변 인프라만 붙어 있었으면 사실 이 금액까지 떨어지거나 이 금액으로 감정이 되지도 않았겠죠. 주변 인프라라든지 조금 생활 편의 시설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대에 머물러 있는 건 충분히 낙찰을 받아서 바로 쓸 것으로 보여지고요. 앞쪽 바다 쪽에서 우리 물건들을 보시면은 2층 물건이니까 충분히 나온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한라산 바로 보이고요. 주변으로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위치 두 동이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쪽으로 이제 주차 공간이 이렇게 쭈르륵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 사이길로 해서 이렇게 통행하시는 것 같은데 나중에 여기 담벼락이 만들어질지는 어떨지는 같이 공유를 해서 쓸 수도 있고요. 어떤 부분이 있. 자, 건물은 201호로서 요쪽 아까 여기 차량이 들어오는 이 통로 쪽으로 해서 올라가시면은 오른편에 건물 현황은 소유권 보존 등기 2016년이니까 한 10년 차 조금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철컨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층 중에 25평, 임차인 현황 없습니다. 건물 등기사항 보시면은 임의경매로 매각됐다가 3월에 매각됐다가 5월에 바로 2억 5천에 팔았습니다. 굉장히 잘, 요 낙찰가를 보니까 1억 9천에 낙찰을 받아서 2억 5천에 바로 팔았으니까 굉장히 수익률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조사를 해 보시고 입찰에 임해 보시는 건 어떨지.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다음에는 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